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예, 탐색멍입니다. 예, 금일은 마감 시황이 아니고, 예, 지금은 장중인데요. 어제 예, 미국에서 FOMC 예, 회의가 열렸었죠. 그래서 FOMC 회의와 관련돼서 어떠한 내용들이 어, 논의가 되었었고, 또 이와 반대로 어, 내년도에 또 어떠한 경제 리스크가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제가 레포트를 읽은 거를 가지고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음 오신 분들이나 아직까지 구독 버튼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은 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가운데 보시는 텔레그램 채널 주소에 들어오시면 어, 스케줄이라든가 기타 이와 관련된 뉴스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실 수 있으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에, 텔레그램 채널에 가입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제 밤이었죠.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네 시 예, FOMC 회의가 예, 열렸습니다. 어, 가장 큰 키워드가 무엇이냐? 역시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기존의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인 거를 동결했다는 거죠. 예, 기준금리를 동결했다. 예, 가장 큰 내용이었던 거고, 예상대로 이제 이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굳이 지금 십이월에 들어서 금리를 뭐 인하하거나 인상할 굳이 필요가 없다라는 그 스탠스가 그대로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십이월 FOMC 회의에서도 향후 경제 전망과 관련해서 특별한 변화가 없다면 어, 현재의 기준 금리가 이제 상당 기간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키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씩 보면 제가 세 가지로 한번 좀 요약을 해봤는데요. 먼저 예, 성명서 문구가 좀 변화가 됐죠. 어, 어떤 문구가 변화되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현재의 통화정책 기조가 적절하다고 예, 통화정책 결정문에 명시한 게 가장 큰 예, 변화죠. 예, 더불어서 연준은 지난 시월 달에 성명서에 문구가 있었었죠. 현재의 통화정책 기조가 어, 위원회의 안정고용 및 물가 목표 달성 전망을 지지할 것으로 보이나 이런 전망에 불확실성이 잔존하고 있다를 근본 회의에서 어, 제거를 했습니다. 그 지 말은 뭐냐? 어, 불확실성이 잔존하고 있다. 어, 이 말을 좀 제거를 했다. 어, 불확실성을 좀 제거를 했다. 그 말은 좀 더 안정적이다 라고 좀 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그 경기를. 그렇기 때문에 이는 향후 이제 경제 전망과 관련해서 연준의 평화, 평가가 이제 하방 리스크가 잔존했던 거에서 이제 중립 정도, 그러니까 즉 더 안정적이다 라고 FOMC 회의에서 이번에 나온 결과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중립적으로 더 변했다라는 게 이번 키포인트였고, 그럼 이천이십 년도에는 과연 어, 기준금리가 어떻게 될 것이 같으냐? 그럼 그걸 예상하는 게 이제 점도표죠. 여기 이제 의원들이 이제 표를 하면서 금리 인상이냐, 뭐 중립이냐, 인하냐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번에 이제 십이월 달에 이제 금리 결정은 만장일치였어요. 예, 만장일치로 이제 이루어졌고, 향후 이제 나타나는 점도표에서 같은 경우에는 동결이 열세 명, 예, 동결이 열세 명, 그리고 반대로 인상, 일 회 인상, 그것도 일 회죠. 일 회 인상해야 될 것이 네 명 정도, 어, 네 명 정도 이렇게 지금 점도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도 기준금리가 동결할 전망이 이제 압도적이다. 아, 그, 즉, 주식시장에서 금리가 상승을 한다라는 거는 솔직히 우리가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현상은 아니죠. 그죠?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제 금리 인하가 되면서 이제 위험자산에 돈이 몰리는 그게 가장 좋은 건데, 예, 다행히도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전망은 없고 동결에 대한 전망이 예, 우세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물가 상승 압력이 낮아서 어, 더 이상 금리 인상 필요성이 아직까지는 크지 않고, 이제 올해 세 차례나 이제 금리 인하를 했죠. 지속적으로 예, 금리 인하를 했기 때문에 추가 인하 필요성도 약간 제한적일 거다라는 입장을 어, 위원들이 좀 가졌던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는 이게 경제 전망에서 큰 변화가 없다. 뭐 이전에 예상했던 것처럼 뭐 구월 달에 예상했던 거와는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없다. 이천십구 년도 성장률은 이 점 이 퍼센트, 그럼 이천이십 년대는 그거보다 약간 낮은 이 퍼센트가 그대로 어, 그러니까 유지가 되겠다라는 것을 이제 목표치에는 이제 변함이 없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되실 것 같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걸 좀 요약을 해보면 어, 당분간 지속이 될 거다. 물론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멘트가 좀 나왔으면 오히려 좀 좋았을 텐데, 하지만 금리 인상에 대한 거는 이제 안 나오면서 동결 지속될 거다. 어, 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포인트죠. 어, 금리 인상 전환보다는 추가 인하 가능성. 만약에 바뀐다고 그러면 금리 인상보다는 경제 여건이라든가 기타 미중 무역 협상을 보면서 오히려 하게 된다면 추가 인하를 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에 무게를 좀 어, 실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 현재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이제 긍정적인, 예, 나온 겁니다. 그래서 FOMC 어제 회의가 나오고 나서 미국 시장 또한 좀 상승을 반전한 모습이고, 지금 아시아 시장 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그럼 과연 이천이십 년도 어, 긍정적 전망만 있느냐? 아, 그건 또 좀 아닐 수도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어, 리스크가 어, 있을 수 있느냐라는 이제 레포트가 조금 나왔습니다. 이제 미국의 경기 침체할 확률이 있는 요인 점검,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올 수가 있죠. 어, 어떠한 부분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증시 시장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죠. 무려 경기 침체, 우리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인 이천구 년 유월부터 어, 지금까지 경기 확장이 계속되고 있어요. 사상 최고입니다. 최고. 무려 백이십오 일, 오 개월. 어? 백오십오, 백이십오 개월 동안 사상 최장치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그럼 너무 이제 길다. 이제 조만간 경기 침체 가능성이 일어나지 않을 거냐 라는 이제 의구심들이 계속 이제 대두되고 있는 부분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 번씩 좀 짚고 넘어가기 전에 한번 대여건을 한번 보시면, 이제 이전에, 지금 말고 이제 이천구 년 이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전에는 이제 경기 침체를 촉발했던 요인이 뭐냐? 이제 인플레이션이 이제 급등했다. 즉 물가가, 예, 물가가, 물가가 올라가는 거죠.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물가, 물가가. 예, 그렇기 때문에 물가가 급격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부에서는 돈을 풀 수가 없어요. 물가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통화 긴축을 하죠. 긴축. 예, 돈을 줄였죠. 돈을 줄이는 통화 긴축을 이제 재정을 이렇게 풀지 않고 통화 긴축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활성화가 안 되죠. 그리고 또 뭐였, 뭐가 있었습니까? 이전에는 유가라는 게 급등을 하면서 코스트를 많이 올려줬었죠. 뭐 공장이라든가 이런 이제 산업시설에 대한 게 부담이 좀 줬었던 부분, 그리고 이제 뭐 기타 이제 금융 쪽에 이제 불균형, 뭐 버블, 부실 채권들 이런 것들이 좀 있었었는데, 지금 현상은 조금 약간 좀 다릅니다. 어떻게 왜 다르냐? 왜냐면 이제 경제 구조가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그럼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물가는 어떻게 됐냐? 인플레이션이. 인플레이션은 어, 기존보다 물가가, 그러니까 즉 물가가 크게 상승할 확률이 적다. 물론 이제 지금 지향점이 어 이제 물가를 이제 좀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이 퍼센트 정도, 예, 그걸 이제 목표치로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전과처럼 물가가 폭등할 확률이 적은 거는 지금 현재 보면 우리가 이제 어떤 매스컴을 통해서 지금 물건을 삽니까? 지금 온라인을 이용하죠. 온라인을, 온라인을 이용한다는 거는 즉 무엇이냐? 저렴해요. 어, 예. 오프라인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상거래 활성화 그런 것 때문에 어, 물품도 이제 저가. 그러니까 물가가 크게 상승을 안 하는 거고, 또 반대로 이제 신흥국들, 예, 선진국이 아닌 신흥국들의 또 저가 제품이 계속 물밀듯이 몰려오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가 상승률이 크게 상승할 확률은 적다. 예, 그런 부분이 있던 거고, 또 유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전과는 틀리게 가장 크게 상승할 여력이 불가한 이유가 미국이죠. 미국에 뭐가 있습니까? 셰일 가스, 셰일오일 시추기술 발전에 힘입어서 미국이 생산량이 크게 늘었어요. 미국이. 그죠? 미국이 어떻습니까? 이제는 원유를 수출하는 나라예요. 수출. 예. 수출하는 나라. 수입하는 나라가 아니고, 예, 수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중동에 대해서도 크게 소리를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큰 침체기가 이전에 했던 원인이랑은 좀 틀리다. 그럼 무엇이 있느냐를 한번 이제 봐야겠죠. 그 중에 먼저 요즘 가장 한 이슈고 이번 주에 이제 결정이 좀 날 부분인데 무역 분쟁입니다. 무역 분쟁. 예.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무역 분쟁에서 가장 큰 어, 요인이 무엇이냐? 실질적으로 진전이 이루지 못하고, 그죠? 양국 간 계속해서 관세 부과 대상 품목이 지금 확대되고 있고, 관세율이 또 상향 조정되는 게 심화가 된다 경우에는 경제 전반에 이제 확산될 리스크가 있다. 그렇게 되면 침체될 모임이 있는데 어땠습니까? 올해 시월 달에, 그쵸? 고위급 무역회담을 했어요. 예, 대중 수입품 관세율 인상한다. 예? 그죠? 대중 수입품 관세율 인상을 하고 하겠다라는 거를 이제 유예했죠. 유예를 하고 또 중국과 미국의 주요 인사들이 협상 진전에 대해서 계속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요. 긍정적. 아, 이거 잘 될 거다. 어, 뭐, 뭐 할 거다. 그죠? 당연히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제가 이제 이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아, 시진핑 주석도 마찬가지고, 예, 트럼프도 마찬가지. 시진핑 주석 중국의 앞으로의, 어, 지금 어떻게 장기 집권을 목표로 하고 있죠. 트럼프, 시진핑은. 그렇기 때문에 경제를 부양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지금 속으로는 막 부글부글 끓고 있겠지만 협상에 대해서 어, 어느 정도 이뤄내야 된다. 그럼 당연히 트럼프는 어떻습니까? 예, 선거가 있죠. 선거에 재선을 하기 위해서는 아, 경제를 완벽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재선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둘이 완만하게 합의를 좀 봐야겠다. 그러면서 기대감이 높아졌던 거예요. 그전에는 막 죽을 듯이 싸우다가, 그죠? 근데 어떻습니까? 아직까지도 뚜렷하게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이제 거의 임박이 되어 있는데 그게 이제 무엇이냐면은 이게 좀 리스크가 있는 게, 예, 트럼프 대통령 쪽, 이제 미국 측을 이제 먼저 보면 트럼프 대통령 지지층은 어떻습니까? 경제를 손해를 보더라도 중국에 대해서 강력하게 제재를 하자. 예, 미국에 대해, 미국의 지금 트럼프 지지층들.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자기 이제 국익이 우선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이제 지지하게 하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무역 분쟁에 대해서 지금 크게 양보를 하지 말자라는 게 지금 약간 여론 쪽으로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반대로 또 지금 대통령이 누굽니까? 트럼프 대통령이죠. 항상 양국 간 무역 협상을 하더라도 회담 직전에 독자적이에요. 독자적. 예, 관료들이랑 얘기했던 거를 한 방에 뒤집는 사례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트럼프 같은 경우에. 그렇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고, 만약에 이제 합의가 되더라도, 합의가 이제 우리가 이제 도출이 된다고 해, 예상을 해봅시다. 어, 가장 이제 대부분 이제 예상되는 게 완벽한 이제 해결은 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추가 관세 십이월 십오일 날 추가 관세를 이제 부과하는 걸 좀 유보하고, 아, 또는 이제 취소. 그리고 상당 기간 이제 잠시 이제 휴전하는 거, 휴전. 예. 완전 끝난 게 아니고 휴전. 야, 우리 이제 미중 무역 협상 서로 양쪽에 좋은 것들이 있으니까 좀 휴전을 해보자. 아, 그 아마 그럴 것이 지금 대부분의 시장 예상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온 것도 어, 뭐 관세 좀 유예할게. 우리 나머지 또 실질적인 거에 대해서 한번 휴전을 한번 해보자 라는 게 그렇게 나올 것 같고, 그러면 이 무역 협상에서 이 휴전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미국과 중국이 매일 실무 협상을 지금 한다고 합니다. 그죠? 그러면 어떤 게 가장 큰 쟁점이냐? 먼저 예, 중국 측에서 야, 너네 농산물 대량으로 구매해라. 예, 농산물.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농부들 있죠, 농부. 예, 미국의 농부들. 예, 여기서 지지층을 받아야 돼요. 예, 선거 때문에. 야, 너네 농산물 강력하게 우리한테 대량 구매해. 약속해. 예? 그리고 두 번째, 너네 환율제도 있잖아. 환율, 위안화. 지금 트럼프가 맨날 뭐라 그래요? 어, 달러야. 어? 너무 지금 우리, 우리만 지금 금리 이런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려라. 우리 나오면 달러가 너무 크다. 너네 환율제도 투명성하게 해줘라. 세 번째, 금융시장 너네 개방해라. 어? 금융시장 개방해라. 라는 이 세 가지 품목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예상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일, 요 세 가지 정도는 이번에는 나올 것 같아요. 왜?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그, 그 이제 협상을 이제 진통을 해야 될 거. 계속 왜 휴전을 해야 되냐면, 네 번째, 뭐가 있었냐면 이제 강제 기술 이전이야. 기술 이전. 가장 두려워하는 거죠. 예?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뭐예요? 기술 이전 아닙니까? 미국 측에서는 중국 측에 어 이제 기술 이전. 또 뭐야? 지적재산권 이제 보호. 그죠? 그럼 너네가 이 합의한 거를 어떻게 정말 이행할 건 거잖아. 나 너네 못 믿겠다라는 이제 방안. 이제 이런 게 이 내가 이 아래에 있던 세 가지 정도가 나중에 휴전을 하는 목적이지 않을까라는 기 때문에 아마 무역 협상이 이제 무역 일어나더라도 이 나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힘들 것이다. 그리고 상당한 진통을 겪을 것이다 라는 것이 있지만, 일단은 일 차적으로 관세 부과되는 걸 이제 유예하고 하면서 뭐 농산물이라든가 이제 그런 걸 기본적으로 협상을 할 것이다 라는 게 네, 전망이죠. 만약에, 만약에 최악의 경우, 최악의 경우 오히려 이게 안 됐어요. 이번에 십이월 십오일 날 꽝 됐어. 이 꽝이 됐을 때 경우에는 이제 어떤 레포트가 있냐면은, 어, 전체로 이제 확대돼 보니까 이천이십 년에 어, 이 분기죠. 이 분기 성장률이 제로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최악으로 이제 치달을 경우에는 경제 성장률이 어, 최악의 영 퍼센트까지, 오히려 또 이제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까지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아마 여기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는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될 거다라는 점이 있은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볼 거는 이제 이천이십 년 선거죠. 언제입니까? 내년 십일월 삼일입니다. 예, 내년 십일월 삼일 날 미국의 대통령비 의회 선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책 불확실성이 지금 계속 그 대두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전에 막 기존에 이제 연임, 연임했던 이제 빌 클린턴이라든가 뭐 조지 부시, 오바마보다는 낮아요. 예, 아직까지 연임된 대통령들에 비해서는 좀 낮죠. 한 뭐 중간 정도. 근데 이제 뭐 실패했던 대통령보다는 좀 높은 상황. 그러니까 지금 약간 중간급, 어중간해요. 트럼프 같은 입장에서는. 근데 다행히 트럼프에서 이걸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 아직까지 민주당에서는 특정한 대항마가 지금 안 나와요. 민주당에서 뚜렷한 후보가 지금 나온 적이 없어요. 민주당에서는 계속 뭐 이전에 말했던 뭐 바이든이라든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렇게 지금 특별하게 큰 캐릭터가 없다. 그리고 하지만 또 트럼프와 이 민주당 후보들 간에 그렇다고 해서 격차가, 지지율 격차가 큰 것도 아니에요. 예, 미세하다. 예, 그런 점. 이런 게 지금 정책 불확실성을 좀 이제 높이는 부분인 거고, 반대로 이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 이제 민주당 의원이 대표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선거에서 당선이 됐다. 그럼 정책 혼란이 좀 올릴 수가 있죠. 지금 민주당, 미국에 있는 민주당의 이제 후보자들이 내세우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어? 지금 어떻게, 어떻게 돼요? 지금 완전 트럼프랑 지금 전 반대입니다. 법인세 인상. 법인세 인상하겠다. 기업들 너네 세금 더 많이 내라. 그 다음 뭐예요? 부유층. 잘 사는 사람들 너네 부유층의 정, 정세 증세하겠다. 세금 더 내라. 어, 그리고 또 뭐예요? 공적 의료보험 확대하겠다. 즉 이게 지금 친기업적인 현재 트럼프가 아니고 아니죠. 그러다 보면 주가가 상당히 주식시장에서는 부정적인 입장일 거다. 예, 기업들이. 예, 기업들에 대한 거에서 제재를 많이 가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지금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 이천이십 년대에서는 경기 침체로 갈 수 있는 약간의 리스크가 하나다. 근데 하지만 하지만 이게 모든 게 지금 뭐 다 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거죠. 이천이십 년 선거가. 이게 무슨 뭐 법안이 발의됐다고 해서 다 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왜냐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의회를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약에 대선이 트럼프가 재선이 못한다고 해도 급격하게 뭐 일시적인 충격은 주겠지만 급격한 이렇게 폭락이나 이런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의회. 왜냐면 상원 하원에 이제 민주당과 공화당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서도 반대로 이제 이천이십 년 선거를 두고 오히려 이제 그 리스크가 너무 심하지 않을 거라고 예상되는 이유가 경제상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트럼프가. 특히 뭡니까? 증시. 맨 트위터에 항상 올리는 게 어, 그레이트, 그레이트. 세계 최고 신기록이다. 레코드 찍었다. 라는 글을 올리죠. 그리고 재선 여부로 가장 중요한 변수가 지금까지 미국 통계를 보면 경제입니다. 경제. 예. 경제가 재선할 시기에 경제가 이제 좋을 때 재선이 할 확률이 높다. 예, 그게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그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고, 만약에 되더라도 큰 하락보다는 조금 약간 이제 상승을 좀 제약하는 정도 라는 게 지금 이천이십 년 선거의 리스크라고 또 말할 수가 또 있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미국에서 조금 이제 보는 게 이제 기업 부채인데요. 예, 글로벌 이제 금융위기에 이게 부채에서 이제 두 개가 있지, 두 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가계 부채. 어? 가계 부채 뭐예요? 우리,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빌리는 가계 부채랑 회사들이 말하는 이제 기업 부채가 있는데, 가계 부채는 어떻게 됐었냐? 상당히 어, deleveraging이 됐다. 즉, 그러니까 많이 이제 안정이 됐다라는 거예요. 어, 빌렸던 거 이제 어느 정도 좀 회수, 이제 갚은 거죠. 어, 갚고 좀 건전하게, 뭐 신용도가 높은 사람들 좀 위주로 이제 부채가 좀 있는데, 이와 반면에 금융위기에 이전과 비교했을 때 기업 부채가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왜냐면 이제 친 이제 뭐 기업적인 것도 있고, 그래서 기업이 이제 빠르게 했어요. 왜냐면 이제 필요했었던 거죠, 돈이. 왜 경기 확장을 위해서 설비도 해야 되고 알앤디 투자도 해야 되고, 또 이제 미국은 어떻습니까? 그 주주들을 위해서 상당히 이제 배당, 그죠? 주주 친화적입니다, 미국은. 그렇기 때문에 자사주, 그죠? 자사주를 이제 또 매입해야 되는 비용이 또 발생이 되고, 배당금 지급, 뭐 이어 기타 등등해서 기업 부채가 어 상당히 지금 올라갔다, 올라가 있다. 어, 이 말은 무엇이냐? 그러니까 경제가 좀 안 좋아진다 그러면 상당히 여기서 이제 부실하게 리스크가 조금 있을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업 부채에서인데 특히 이제 위험, 우리가 여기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약간 좀 우려되는 게 뭐냐면 고위험 채권, 네, 고위험 채권이 있어요. 일명 이제 우리가 많이 들어보신 분들 하실 거예요. 하이 일드 채권이라고, 신용등급이 안 좋아. 신용등급이 안 좋은 저신용등급의 기업에 이제 발행한 채권. 야, 나 돈이 필요한데 우리 회사 신용도가 안 좋으니까 야, 이거 조금 내 좀 많이 줄 테니까 우리 회사 채권 좀 사줘. 이게 이제 예? 고위험 하이 일드 채권. 그리고 반대로 이제 대출, 레버리지 론이라고 하는 대출.
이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은 미국 측에서 말하면 부채가 이제 많은, 많거나 신용도가 낮은 기업이 예, 대출받은 거예요, 돈을. 이거는 이제 돈을 내가 얻기 위해서 채권을 발행한 거고, 이거는 내가 이제 돈을 특수 목적으로 해서 돈을 빌리는 건데, 이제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부채가 많거나 신용도가 안 좋은 회사들. 이 두 개가 지금 상당히 많이 포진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경제가 급격하게 침체됐을 때는 어, 강력하게 이 기업 부채들이 터지면서 이게 나올 거다라는 게 이제 미국의 이제 경기 침체 리스크라고 요인이라고 좀 나오는 레포트들입니다. 하지만 어, 지금 미국이 보면은 침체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라는 게 대중적인 어, 일반적인 예, 결론이죠. 미중 무역전이 이제 왜냐면 물론 이제 크게 확산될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양국이 지금 현재까지는 경제 여건이라든가 무역 협상 진정 상황 등을 볼 때 악화되지 않을 것이라는 게 지금 우세입니다. 물론 이제 예상이기 때문에 이게 예상인 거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대에 선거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또 경제를 중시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있기 때문에 어, 강력하게, 물론 이제 속으로는 짜증이 <laughs> 나겠지만 어, 일단은 당분간 좀 유예를 하면서 시간을 끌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예, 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도 이제 투자은행들에서 골드만삭스라든가 모건 스탠리에서 어, 예상하는 경우에는 물론 이제 이번에 올해죠. 올해 삼 분기부터 무역 분쟁이 심화되고 제조업 부문이 이제 위축이 되면서 경기 둔화 우려가 높아졌지만 어, 시월 이후 뭐가 지금 상당히 좋습니까? 미국은 고용지표죠. 고용지표가 상회하면서 불안 심리가 진정이 됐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중에 미국 경기 침체 가능성이 나는 거, 낮, 낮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이렇게 지금까지 FOMC 회의와 어, 미국의 경기 침체가 리스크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어, 또한 이제 다음에 제가 또 중요한 리포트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여기까지 예, 마치겠고요. 어, 이따가 증시 마감 브리핑에서 영상 새롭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